예, 시장 상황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좀 뭘 좀 하려고 했더니 아홉 시에 어, 축구 경기가 있나요? 바레인하고. 음, 그래도 경기는 봐야 될 것 같아서. 자, 팔월 십사일 화요일 날 코스피는 영 점 사칠 퍼센트, 코스닥은 영 점 팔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. 그나마 그래도 아직 월봉이나 주봉 둘 다 음봉인 상태여서 지수 흐름은 잘 좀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월봉상으로 잠깐 보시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좀 하락하면 이천이백, 좀 더 하락하면 이천백까지 좀 열려있는 상태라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음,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. 지금 칠백오십 하방 지지력을 지금은 좀 크게 보고는 있는데 칠백오십이 무너지면 또 이게 또 투매가 투매를 부를 수도 있는 뭐 그런 상태라서 예, 칠백 포인트까지도 열어볼 수 있는 자, 그런 상황에서 좀 체크해야 될 것 같고요. 모의투자스토리를 잠시, 아 잠깐만, 아, 말씀드리기 전에 그 오늘 어제는 그 미국 지수나 다른 지수들 좀 상승을 했는, 했는데 아, 오늘이 문제네요. 오늘 유럽 지수, 독일, 영국, 거기 프랑스, 거기 대부분이 일 퍼센트대 하락을 좀 했고요. 음, 하고 있는 상황인가? 음, 아직 하고 있구나. 지금 미국 지수 선물도 좀 마이너스인데 지금 오늘 그 상해가 이 퍼센트대 지금 하락을 했는데 지금 소식은 상해도 저기서 지금 환율 때문에 터키처럼 되지 않으려고 돈이 지금 빠져나가는 흐름이다라는 뭐 일단 뭐 그런 기사들도 좀 있어서 환율 흐름에 예의 주시해야 될 것 같고요. 지금, 지금 터키는 그새 다시 뭐 거의 칠 퍼센트 넘어선 자리에서 거의 육 점 일, 삼, 오늘도 삼 점 삼오 퍼센트 좀 하락하는 상황에서 뭐 그럭저럭 좀 버티는데 지금 우리 원달러도 지금 보시면 천백삼십육 원이죠. 지금 아, 어제는 그나마 천백삼십 원대 아래로 있어서 좀 그나마 조금 환율이 좀 괜찮아지려나 했더니 다시 또 이제 환율 흐름을 잘 좀 장중이나 예, 체크해야 될 것 같고요. 상해 부분도 좀 마찬가지고 이거는 내일 지수 흐름을 잘 좀 체크해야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모의투자 스토리는 이번에 이 분기 실적이 나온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좀 챙겨봤고요. 아이씨나 삼화약근은 실적 발표도 했고 해서 내일 저점에서 한번 이점 매수를 고려해보고 있고요. 해성디에스는 추후 좀 더 가격적 메리트가 발생했는지 확인해 고려하고 있고요. 뭐 아이씨나 삼익악기도 장세 흐름 봐서 어차피 이게 모의투자 스토리라서 이게 제가 실제로 매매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. 하지만 그래도 예, 그 뭐 종목이 어떻게 보면 장세 흐름에 따라서 종목 흐름도 같이 또 움직일 수 있다 보니까 저건 좀 내일 흐름을 더 좀, 좀 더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. 요, 요 위에 표, 아래 표가 있는데 위에 표는 그 지금 보면 뭐 현재 퍼나 피비알 이거는 일 분기 때 실적이 반영돼서 들어온 수치고요. 아래쪽은 십팔 년 이 분기 이렇게 적어 놓은 거는 이 분기 실적 순이익을 넣어서 해놓은 거고요. 그리고 뭐 증사, 증자 있는 부분들은 뭐 증자 그대로 적용을 해봤고요. 그래서 십팔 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와이아이케이 같은 경우 일 분기 실적으로는 퍼가 십일 점 팔에 피비알 이 점 칠이었는데 증자를 반영했을 때 얘는 퍼가 십삼 점 육이죠. 근데 이천십팔 년 이 분기 실적을 반영하면 이피에스가 삼백구십칠 원. 그래서 증자 반영했을 때도, 때도 십 점 오, 이백팔십일억이라서 좀 그렇게 되는 상황이고요. 뭐 아이씨디 같은 경우는 좀 이 분기 실적이 다운됐죠, 전년보다. 그래서 뭐 퍼나 이런 부분들이 뭐 전에는 오 점 이 뭐 이랬, 이랬지만 그래서 뭐 증자했을 때 육, 육 하지만 실적이 떨어지는 바람에 예, 팔이 돼버렸네요. 지금 이 분기, 이 분기상에서 퍼가 이피에스는 천이백칠십사 원, 뭐 케이맥은 마이너스 상태고요. 이게 어차피 이 분기라는 게 그 사 분기를 최근 사 분기를 더한 순이익으로 한, 한, 한 부분이다 보니까, 근데 케이맥 같은 경우는 아 이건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. 어차피 개별적으로 다 해놨으니까 삼위각기 이렇게 되고요. 좀 참고하시고 이건 그 이미지를 예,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밑에 거는 그대로 이게 지금 밸류트리 지금 좀 더 지나야 이 분기 실적이 좀 반영이 되다 보니까 지금 위에 거는 일 분기 실적, 아래 뭐 그대로 순이익, 예정, 예상 순이익 십팔 년, 십구 년 또 비율로 해서 좀 넣어놓은 거고요. 자, 와이아이케이 같은 경우는 뭐 얘는 뭐 잠정 실적으로 나왔었죠. 뭐 그래서 이 분기나 영업이익은 컨센서스를 상회해서 주가가 한번 조금 올라왔다 좀 다시 좀 내려온 상태고요. 음, 일단은 뭐 그럭저럭 뭐 실적에 있어서는 예, 괜찮은 상황이고요. 아이씨디 같은 경우 실적 발표를 했는데 예, 순, 손실이 났네 단기에. 근데 지금 보니까 지금 보면 영업이익이 팔십칠억이 나왔죠. 근데 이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가 나왔어요. 보다 보니까 이 법인세 비용이 칠십팔억이 나왔는데 법인세 비용 차감전 순이익이 칠십억인데 법인세 비용이 칠십팔억이 나왔어요. 그래서 뭔가 한 거 찾아봤더니 저게 이연법인세 자산이 있더라고요. 보면 이게 지금 그 회계 기준서가 케이아이, 케이아이에프알에스, 아, 한국국제회계 기준. 예. 그래서 이게 지금 올해 적용되는 부분, 예, 조정을 했, 조정이 됐는데 그게 조정이 되면서 이연법인세 자산이 이렇게 잡혀버렸네요. 음, 그래서 저게 지금 저렇게 된 것 같고 이연법인세가. 근데 실제로는 이 이연법인세 자산은 나중에 여기 보다 보시면 이게 기업 회계상의 법인세보다 실제로 부담해야 하는 세법상의 법인세 비용이 큰 경우를 말하는데, 이건 어차피 그 손익기준으로 인식하는 기업회계, 재무회계하고 그 과세소득으로 인정하는 세무회계가 좀 거기서 차이가 생겨서 발생하는 부분이거든요. 그러면 결국에 저건 나중에 예, 일단 뭐 세금을 법인세를 뭐 미리 냈다는 개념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중에는 어차피 그 부분은 뭐 상쇄되는 부분이니까 일단은 지금 상태에서는 실적으로 보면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 따져보시면 예, 좋아진 거죠. 근데 보니까 매출액은 오백육십팔억, 전년 동기가 팔백사십일억인데 뭐 영업이익이 더 잘 나왔어요. 실제로는. 어, 보면 이게 지금 매출원가가 확 떨어졌네요. 좀 다른 내용은 잘 모르겠지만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확 떨어졌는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하여간 예. 아, <laughs> 사실 귀찮아서 안 뒤져봤어요. 뒤져봐야 되는데 어제 찾아봐야겠네. 진짜로. 왜 이렇게, 이렇게 매출이 이게 확 떨어졌지? 잠시만요. 예, 잠시 좀 뒤져봤는데요. 비용의 성격별 분류를 보면 일단은 다른 건 별로 바뀐 게 없는데 그 원재료 및 상품 매입액에 있어서 이게 좀 많이 확 줄어버렸네요. 지금 보시면 어차피 제일 큰 금액이 이 부분이니까 여기, 여기에서 지금 매출원가가 좌지우지 될 텐데 그 누적이 칠백삼십오억이니까 원재료 및 올해 일, 일 분기하고 이 분기 더한 게, 근데 이 분기가 이백팔십칠억이거든. 거의 어? 그 절반에 가깝게 지금 떨어졌다는 얘기인데 일 분기에 비-, 비교해도 음, 이게 좀 뭐가 달라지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 보면 분기보고서 보면 뭐 매출원가, 원가 절감과 품질 향상에 지금 아낌없는 투자 및 제한 제도를 활성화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저게 지금 결실을 맺고 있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고요. 뭐 여기 같은 경우 지금 공장을 보시면 그 부품 외주 주는 부분이 있어서 부품 외주 가공을 하거든요. 일반 가공 모듈. 그래서 저런 부분이나 아니면 뭐 자체 지금 자동화 시스템이 돼 있나? 뭐 하는 생각이 잠시 드는데 이건 좀 나중에 좀 더 좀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네요. 만약에 저렇게 원가 개선이 된다고 하면 매출 한다면 이게 좀, 예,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라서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하여간 그리고 케이맥, 케이맥 같은 경우는 지금 일, 이 분기에 좀 흑자 전환을 했어요. 음, 전에 뭐냐 일 분기만 해도 어? 일 분기 적자였던가? 잠시만요. 예, 적자까지는 아니었는데 그 케이맥 같은 경우는 얘도 회계 기준이 좀 바-, 변-, 변경되면서 그 조정이 돼서 매출 인식이 아마 몇 억, 몇십억? 한 이십억 정도인가? 얼마였더라? 하여간 그렇게 조정이 되면서 수익이 좀 떨어졌을 거예요, 일 분기가. 그래서 저 일단은 그래서 이 분기에는 그 떨어진 부분도 반영이 된다면 이 분기에는 괜찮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일단은 뭐, 예, 흑자 전환한 부분이고요. 이건 좀 흐름을 계속 봐야 되겠네요. 그리고 삼익악기 같은 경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순이익이 마이너스가 됐죠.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체크를 해보면 지금 금융원가 부분하고 큰 부분이 이 중단영업 단기 순이익이거든요. 음, 원래 지금 여기가 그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오일 날 인천공항 국제공항 국제선 출국장 면세점을 이제 매각하기로 결정을 했고, 이게 중단되는 게 이제 구월 달에 중단이 되거든요. 그래서 그때도 삼익악기에 대한 그 투자 아이디어를 말씀드릴 때 이게 지금 충당금을 쌓아놨다고는 하지만 혹시라도 이 중단 영업이 생기면서 또 더, 더 들어가는 소요되는 그 손실이 있다고 하면, 충당금이 좀 있다고 하면 그 삼익악기 실적이 좀 다운될 때, 그러면 어차피 그거는 뭐 추후 삼 분기 실적에 더 개선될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부분이니까, 그렇다고 치면 어차피 가이던스는 좀 떨어질 수는 있지만, 그래서 이 분기 실적을 보고 이 분기 실적이 좀 떨어지면 추가 매수 부분으로, 이 차 매수 부분으로 좀 하려고 계획을 했던 부분이거든요. 이, 지금 그 부분 때문인지 몰라도, 음, 실적이 조금 순이익이 좀 마이너스가 나와서, 그렇다고 치면 한번, 예, 흐름 보고 얘도 이 차 매수 관점으로 좀 보고 있고요.
자, 이엠텍은 뭐 이 분기 실적 얘도 그 전국적으로 그 전자담배 릴이 판매되기 시작한 게 그 유월 말, 말경이니까 실제로는 삼 분기 실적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도 지금 주가도 좀 내려오고 했지만 지금 가격대가 아마도 대표이사가 지금 매수했던 가격대 부분 이하인 것 같고, 얘는 이 차 매수는 다 마친 상태이긴 하지만 음, 좀 괜찮은 흐름 보이지 않을까 생각하는 종목이고요. 해성 디에스는 영업이익 컨센 하회했었고, 이 부분은 얘 같은 경우는 원, 그 환율에 굉장히 좀 민감한 부분이고요. 구십 몇 프로가 지금 수출하는 부분이라서 맞나? 하여간 그리고 매출원가에 지금 그 미치는 영향이 그 원, 그 원재료 중에서 구리 가격이 많이 미치거든요. 그래서 지금, 지금 상반기에는 그 부분이 좀 아, 아, 안 좋게 좀 작용을 했지만, 그 일단은 하락한 구리 가격하고 원자재 가격, 그리고 대신 또 지금 원, 원달러 환율이, 환율이 지금 상승하고 있죠. 그, 그런 환경에 있어서는 해성 디에스에게는 추후 하반기 실적 부분에 있어서는 플러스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요건 좀, 예, 하반기에는 좀 흐름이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, 그리고 실적도 괜찮아지지 않을까 좀 생각하는 부분이고요. 제일 말썽은 마프인데요. 그 뭐 이 분기 실적 원래 원-, 전에 나왔었고요. 영업이익 팔십오 퍼센트, 매출원가율이 상승. 그 실제로 뭐 최근 레포트상에서의 영업이익도 좀 못, 못, 못 따라가고, 뭐 아이알이나 뭐 얘기했던 그 실적, 실적 부분을 못 따라가다 보니까 지금 이게 가이던스가 이제 하향될 우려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주가가 좀 더 내려오는 부분은 아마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-, 제대로 실적이 좀 찍혀야 시장에서도 좀 믿음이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. 하반기 그 뭐냐 와이엠티씨 중국 이렇게 모멘텀을 좀 기대하고는 있지만 삼 분기 실적을 좀 확인하고, 예, 주가 흐름 그때 또 좀 확인을 해봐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노스 첨단 소재 뭐 컨센은 하회했지만 매출액 영업이익이 좀 급증한 상태이고요. 뭐 이건 뭐 이노스 첨단 소재 뭐 주가 흐름이 지금 지-, 주가 흐름상 저점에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 수급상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. 전저점을 깨뜨리면 매도 세력 수급이 좀 출회할 수 있다 보니까, 아니면 주-, 뭐 지수 흐름은 좀, 주가 흐름은 좀 그렇지만, 예, 좀 좋게 보고 있고요. 결론적으로 지금 종목 중에 좋게 보고 있는 거는 아직까지 흐름 와이아이케이, 아이씨디, 케이맥, 그리고 삼익악기는 좀 살짝 아직 애매하고요. 그다음에 이엠텍 괜찮게 보고 있고요. 해성디에스 뭐 주가 흐름 내, 내려갔지만 아직까지 좀 괜찮은데 지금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에, 마이크로 프렌드 같아요. 지금 상황에서는 예, 투자 스토리 안에서는 조금 이게 좀 생각했던 것보다 예, 실적 돌아서는 부분이나 업황에 대한 부분이 예, 좀 더 delay 되는 느낌이라서 예, 마이크로프렌드 같은 경우는 예, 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아유 길어졌네. 예, 이상 예, 간단하게 마치고요. 예, 축구를 보러 가야겠네요. 예, 다들 잘 쉬시고요. 예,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